이제 같은 조끼에 바지하고 티를 한번 바꿔 입어봤어요. 아까 티는 기모가 들어있는 좀 두꺼운 티였고요. 약간 티로 기모가 들어있는 티였고요. 이 상품은 겨울 상품이긴 한데 기모가 들어있지 않고 그냥 티예요. 그리고 대신에 이제 뭐 머플러 부분이나 이런 부분이 되게 예쁘고요. 기장은 약간 이렇게 내려오는데 여기 안 나오게 하려고 살짝 넣었고요. 바지는 이제 스트라이프, 이게 통바지인데 통바지면서 통배기 바지. 그리고 아까는 기장이 좀 짧은 바지였잖아요. 이 바지는 기장이 긴 바지예요. 그러니까 체형이나 키나 뭐 또 스타일이나 이렇게 틀려서 자기가 원하는 스타일을 찾을 수 있는데, 이 바지는 길어서 제가 한 단을 접었어요. 그리고 이 바지 약간 짧게 입어도 이쁜 것 같아서 통이 넓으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입으셔도 또 이런 부분이 이렇게 포인트가 있잖아요. 그리고 이제 이 바지는 사이즈가 한 88까지도 입을 수 있으면서 통도 많이 넓고 속에 기모가 들어있어요. 그러니까 따뜻하게 입을 수 있고, 그래도 얇은 레깅스 정도는 이제 겨울 되면 조금 더 추워지면 그렇게 입으셔야 하고요. 통 넓고 위에 짧은 거를 긴 거를 다 입어도 디자인은 이렇게 조금 코디가 잘 되는 상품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다른 컬러도 이제 구해달라고 해놨는데 곧 올 거고요. 또 보고 이제 어울리는 컬러 있으면 같이 또 입어보고요. 지금은 이렇게 입으셔도 괜찮아요. 그리고 그냥 바바리나, 이 상품은 코트가 아니고 바바리예요. 그냥 걸쳐 입기는 너무 좋아요. 그러니까 세계적인 브랜드 이런 거를 막 샘플을 많이 이제 카피를 많이 하나 봐요. 근데 어느 부분 부분만 카피를 하니까 별 문제가 되지 않는 그런 상품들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같이 입으셔도 그냥 지금 같으면 충분하고요. 어저께 제가 이제 친구들하고 점심을 먹으러 나갔는데 모르고 레깅스 바지를 속에서 안 입고 나갔어요. 얇은 바지를 입고 나가면서. 근데 어저께는 안 입고 나간 게 너무 잘했어요. 날이 또 따뜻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제 그날 그날 따라서 틀리니까 어차피 또 이렇게 가을날은 춤을 추잖아요. 어느 날 추웠다가 더웠다가 막 그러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겉에 이제 걸쳐 입는 옷을 중요한 거고요. 그냥은 이렇게 해도 충분히 입으세요. 조금 멋스럽기도 하고 또 볼록한 거 있죠. 되게 귀엽기도 하고 색다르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.